오 다시 오 번 보겠습니다. 자, understanding added sugar. 자, 첨가되어진 당과 그다음에 자연당에 대한 어떤 이해에 대한 글이야. 자, when it comes to the sweet stuff, 그 달콤한 어떤 뭔가에 관해서라면 모든 어떤 그 설탕이 자, 동일하게 만들어진 건 아니란 얘기야. 자, 근데 이제 음식 라벨에서는 자, do not distinguish. 자, 구별하지 않지, 그제? 자, 뭐를? 첨가되어진 당과 그다음에 that was naturally in the food. 자, 본래 이제 음식에 자연적으로 포함되어져 있는 이 당을 이 두 가지 당을 뭐다? 구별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어떤 게 첨가당이고 어떤 게 자연당인지 사람들이 모르겠지, 그제? 자, 라고 이제 이 대변인이 얘기했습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라벨에 이제 어떤 당이 표시가 돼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당 종류가 표시가 돼 있겠지, 그제? 근데 이게 뭐다? 자연당인지 첨가당인지 자, 구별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야. 자, 예를 들면 자, 대부분의 어떤 다이어터들이 자, would not consider eating canned fruits. 자, 통조림에 든 과일을 이제 먹지 먹으려고 생각하지 않겠지, 그제? 자, 왜 그러냐면 the number of grams of sugar. 그래서 라벨에 이제 그 목록에 이제 나와 있는 어떤 그 당의 아, 그람의 어떤 수 때문에 먹지 않으려고 한다고. 근데 이제 이 당 종류가 이 당 종류가 뭐 자연당인지 아니면은 어, 첨가당인지에 따라서 다 다이어트를 할 때보다 좋을 수도 있고 뭐 안 좋을 수도 있겠지, 그제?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 그람 수 때문에 뭐다? 먹지 않는다라는 거야. 자, 그러나 자, 만약에 그것이 어, 그 자체의 어떤 주스에 포장이 되어 있다면 자, 그러면 당신은 어, 그 당을 먹는 건데 already in the fruit. 자, 그래서 그 과일 자체에 이미 있는 당을 먹게 되는 거지, 그제? 그럼 이거는 뭐다? 그 다이어트 할 때 괜찮다는 거지? 자, 이런 당은 당은 자연 당이므로 오케이, 괜찮다라는 거야. 이해돼? 근데 사람들은 이걸 잘 모르니까 이렇게 라벨에 이제 표시되어져 있는 아, 설탕의 그램 수만 가지고 이제 이거 먹지 않아야지라고 이제 생각할 거라는 얘기야. 자, 그다음에 자, 많은 자, good for you uh, foods naturally. 자, 몸에 좋은 어떤 음식들, 자, 많은 몸에 좋은 음식들은 자, 자연적으로 뭐냐면 그것 안에 그 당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 안에 포함된 당은 그렇게 이제 몸에 해롭지 않다는 거지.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저지방 우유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해돼? 자, 그래서 이런 점에서 자, read the ingredient list. 그래서 그 단순하게 뭐다? 여기서는 설탕의 그램. 설탕의 그램만을 너네가 따지지 말고 어? 근데 어떤 당인지를 너네가 따져봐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필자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그 성분표를 한번 읽어보라는 거야. 성분표를. 자, 뭐 대신에 자, instead of looking the number of gram. 그래서 그 라벨에 이제 표시되어져 있는 그 당의 어떤 그램 대신에 그래서 그램만 보면 안 되고 그램만 보면 안 되고 어떤 성분이 있는지를 한번 읽어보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자연당인지 아니면 첨가당인지 너네가 이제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단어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예를 들면은 자, brown sugar, sweetener.
자, 이런 등등의 자, 이런 단어들을 이제 한번 찾아보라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제 그 라벨에 이런 어떤 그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잖아. 자, 그러면 자, 이런 어떤 용어들 중에 하나를 네가 이제 본다는 것은 뭘로 의미하냐면 자, 어떤 당이, 그지? 그 상품에 첨가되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자, 이런 당들은 이런 당들은 그 자연당이 아니라 자연당이 아니라 자, 첨가당이기 때문에 자, 첨가당이기 때문에 자, 피해야 한다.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당이 아니면은 뭔가 이제 자연당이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주장하는 거는 자, 그램만을 따지지 말고 그 다음에 그 그램만을 따지지 말고 어떤 성분이 있는지를 이제 보고 이게 자연당인지 아니면은 어, 첨가당인지를 잘 판단하라. 뭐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지, 그제?